어이, 나인! 늦었잖아! 너 혼자 두고 왔다고 나만 다른 녀석들한테 엄청 혼났어. 에이스를 버리고 오면 어떻게 하냐고 말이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말이야, 에이스가 당할 정도면 나 따위는 상대도 안 된다는 거잖아. 그럼 남아있어봐야 도움도 안 되고 그냥 끝장이었을 텐데 왜 굳이 나까지 남았어야 한다는 거야? 안 그래?
죄송합니다, 밀로 선배님. 제가 더 빨리 퇴치했어야 하는데 그만. 그림자 몬스터가 생각보다 멀리 도망가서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혹시 그림자 몬스터 퇴치 외에 다른 걸 하다가 늦은 건 아니겠지?
네? 아, 혹시 들킨 건가요?
너 설마?
아, 실은 몬스터 퇴치를 다 하고 나서 공터에서 검술 연습을 좀 했거든요. 일찍 들어왔어야 하는데 요새 전투만 참가하느라 시간이 없어서 그만. 죄송합니다.
아, 그거냐? 하긴 이제 와서 눈치챌 리가. 흠. 과연 그림자 기사단 최고의 모범생답네. 쓸데없는 검술 연습은 꽤나 좋아한단 말이야.
아, 야, 너 왜 그렇게 삐딱하게 굴어? 후배가 잘하고 있으면 선배는 선배답게 따스한 눈으로 지켜봐주면 되는 거지.
후배는 무슨? 흥.
아이, 야, 나인, 신경 쓰지 마. 캔 녀석 원래 까칠하잖아. 괜히 또 신경질이네. 아, 그나저나 다친 곳은 없어?
네, 다행히 특별히 다친 곳은 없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야, 안 다쳤으니 다행이네. 다치면 치료관에 입원해야 하잖아. 뭐 윌 의무대장님이야 항상 웃고 계시고 무서운 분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싶진 않아. 안 그래, 켄? 너 손목 부상으로 치료관에 입원했을 때 되게 답답하다고 뭐라고 했잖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얼마나 신경 쓰였는데. 치료관에 놓여있는 그 퍼즐이라니 진짜 악취미야. 나라면 그런 걸 꺼내놓지 않을 텐데.
하긴 꺼내놔봐야 알아보지도 못하니 별로 상관없긴 하겠군.
아, 아 그러고 보니 나인 너는 피곤하겠구나. 어서 숙소로 들어가 봐. 보고는 내가 대신 드리지 뭐.
아, 감사합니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귀찮은 것들. 둘이서 괜히 사람을 붙잡는 건 시간 아깝게. 이 두루마리 낡긴 했지만 분명 알아볼 정도로 글자가 적혀 있었어. 어서 읽어보자. 메이플 월드와 검은 마법사, 그리고 여신 린느, 시간의 초월자. 목소리가 새어나왔어. 주의해야 해. 믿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정신 똑바로 차리자. 이 두루마리에 적힌 거미의 왕은 바로 그 사람인가? 아니면 날 여기에 가둔 사람? 내가 가진 힘이 정말 시간의 힘이라면 여기서 말한 신의 아이는 바로 나인 것인가? 아니면 그림자 신전에 갇혀있던 그 여자? 젠장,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군. 결국 신전 안에 그 사람을 깨워봐야만 정확한 설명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어떻게 해야 깨울 수 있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야. 어, 갑자기 무슨 일이지? 어제와 그제 연달아 전투가 있었으니 한동안은 소강 상태야 정상인데.
갑작스럽지만 중대 발표를 하겠다. 모두 주목하도록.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행해 본 적이 없는 작전을 시작하려고 한다. 이름하여 그림자 신전 말살 작전. 작전의 핵심은 간단하다. 그림자 신전에 직접 침투해서 안에 있는 그림자 몬스터를 섬멸한다. 웅성대지 말도록.
진짜 뭐라고? 그림자 신전을 공격한다고?
놀란 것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최근 그림자 신전에서 이전에 없던 동향을 발견하였고 그것이 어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에 우리 그림자 기사단의 대장들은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 지체 없이 공격하여 그림자 신전을 이전으로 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세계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역할. 이는 모든 작전이 완료된 후에 듣겠습니다. 이번 작전이 성공적으로만 끝난다면 그림자 몬스터를 완전히 소멸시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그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합시다.
최근 그림자 신전에서 발견된 이전에 없던 동향. 설마 내가 신전에 들어간 걸 들킨 것인가? 안 돼. 이제서야 나를 둘러싼 이 모든 일들의 진상을 알아가고 있는 참인데.
잠깐만요, 나인. 당신은 이쪽으로 와주겠어요? 당신은 바로 어제까지 연속해서 두 개의 개별 전투를 진행한 분. 이번 임무에 참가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컨디션으로 판단되는군요. 안타깝지만 이번 임무에서는 후방 지원 부대에 남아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후방부대요? 전 공격대 소속이고 지금까지 후방부대에 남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건 잘 알고 있지만 나인은 어제 임무도 아슬아슬하게 들어올 정도로 상태가 좋아요.
어제는 그저 추격에 시간이 오래 걸렸을 뿐이고 전 지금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작전에 참가하게 해주십시오.
정말로 작전에 참가하고 싶은 모양이군요. 하긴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요. 자, 그림자 중화제예요. 작전에 참가하시려면 먹어야겠죠?
그림자 중화제. 저건 세뇌약일 뿐이다. 만약 지금 먹는다면 기껏 여기.
뭘 망설이는 건가요, 나인? 혹시 그림자 중화제를 먹지 않고 싸우겠다고 할 생각은 아니죠? 나인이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그건 절대 허락할 수 없어요.
저 눈빛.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챈 건가?
진짜 어떻게 하지? 아니요. 말씀하신 대로 괜히 전투에 참가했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라도 되면 곤란할 것 같습니다. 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윌 의무대장님. 저는 이번에 후방지원 부대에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잘 생각했어요, 나인. 그럼 임무 끝날 때까지 얌전히 기다려주세요. 우리가 다녀올 때까지.
마을에 남기로 한 몇 명을 빼고는 모두 그림자 신전으로 떠났다. 진짜 누구더러 얌전히 기다리라는 거야? 갑자기 왜 신전을 습격한다는 거지? 그렇다면 이건 함정. 노리는 것은 신전 안에 그 여자가 아니라 나. 하지만 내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여자를 없애거나 아니면 다시는 신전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경계를 강화할 거야. 진실을 외면한 채, 그리고 복수를 포기한 채 이 마을에서 멍청하게 살아야 하나? 아니면 함정인 걸 뻔히 알면서도 일단 들어가서 그 여자를 구해야 하나? 선택의 순간이 온 건가? 어떻게 하면 좋지?